네, 북한의 대중문화에 대한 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제 북한 대중문화, 인민문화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주로 이제 북한 대중문화의 가장 중요한 장르 중에 하나인 영화를 중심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번 시간은 이어서 북한 대중문화 중에서 이제 음악하고 방송을 중심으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북한 음악이라고 하면 어떤 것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는 이천십팔 년도에 북한 예술단 공연을 할 때 깜짝 놀랐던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장면인데요. 삼전 관현악단이 공연을 하면서 달려가자 미래라고 하는 노래를 불렀고요. 그 노래를 부르면서 어, 굉장히 핫한 어떤 퍼포먼스를 연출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장면을 보면서 제가 북한 문화를 꽤 오랫동안 연구를 했지만 이런 장면을 제가 처음 봤습니다. 어, 북한에도 이렇게, 어, 좀 파격적인 의상을 입는 것인가라는 것을 보고 와, 대단하다는 생각을 좀 했고요. 그래서 북한 대중 공연들을 좀 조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굉장히 <laughs> 더 놀라운 퍼포먼스를 하고 있는 공연을 찾게 됐는데요. 이 공연은 이제 이천십육, 십칠 년 십일월 달에 있었던 대륙간 탄도로켓 시험 발사 성공 축하 음악 공연에서 보였던 왕재산 예술단의 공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이전에 이천십육 년도에 예, 조선노동당 창건 칠십 주년 기념 공연에서도 이런 퍼포먼스를 선을 보였고요. 이 공연을 하고 있는 팀은 이제 왕재산 예술단이라고 하는 팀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북한에서 처음 가장 먼저 생겨난 대중예술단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왕재산 경음악단 이름을 가지고 있었는데 최근에 활동하고 있는 것은 왕재산 예술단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이렇게, 어, 북한에서 아마 공연 중에서 이렇게 저기 핫한 옷을 입고 공연하는 것은 아마 거의 처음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왕재산 예술단은 북한 여러 예술단 중에서 현장 공연을 가장 많이 한 예술단입니다. 이천 뭐 최근에 이삼 년대 공연 기록을 봐도 연간 백오십 회에서 백팔십 회 정도의 이제 공연을 진행하는데요. 전국 순회하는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공연 기록을 볼 때 북한 내부에서도 이런 공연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뭐 어찌됐든 간에 상당히 파격적인 장면을 연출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사실 북한에서 이런 그 큰 변화, 대중문화의 큰 변화가 시작됐던 것은 이천십이 년이었습니다. 김정은 체제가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사망하고 나서 바로 이듬해인 이천십이 년부터 김정은 체제가 시작이 됐는데, 김정은의 첫 번째 문화예술과 관련된 사업을 했었던 것이 바로 이 모란봉 악단이라고 하는 악단을 창단하고 시범 공연을 가진 것이었습니다. 그때가 이천십이 년 칠월 달이었는데요. 만수대 예술극장에서 시범 공연을 가졌습니다. 시범 공연이 뭐냐면 새로운 예술단이 만들어져서 활동하기에 앞서서 최종적으로 준비한 것들을 보여주는 공연입니다. 이 공연은 김정은이 직접 참관을 한 공연이고요. 북한의 이 예술 공연, 음악 공연은 이제 두 가지 형태로, 모든 예술 공연도 마찬가지인데 두 가지 형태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최고 지도자가 참가하는 행사와 그렇지 않은 행사로 나눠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격이라든가 규모가 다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김정은 위원장이 첫 번째 문화예술 관련 행보였었기 때문에 도대체 저 젊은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을 해서 뭘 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국내, 그러니까, 어, 국내의 언론들이 관심 있게 지켜봤었, 봤었고요. 첫 번째 행보가 바로 이 모란봉 악단 시범 공연이었었기 때문에 대내외적으로 크게 화제가 된 공연이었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게 전체 이 부로 시작, 일 부, 이 부 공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부 공연의 첫 곡으로 로키 영화, 대중영화죠. 미국 영화 로키 주제가가 연주가 됐고요. 후반부에는 디즈니 애니메이션 주제가 한 열, 십여 곡 정도 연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시범 공연은 단순하게 시범 공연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네, 나중에 방송으로 이게 방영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 북한 주민들에게 있어서 이 모란봉 악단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알린 공연이었는데요. 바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 예, 모란봉 악단 시범 공연입니다. 최고 지도자가 등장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렇게 그 행사명 앞에 붙입니다. 김정은이 직접 참관했었던 공연이었고요. 예, 시범 공연 첫 타이틀 시작 어, 할 때 장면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제이 부가 시작이 됐고 그 이 부 주제가로서 영화 로키의 주제가가 개막 이 부 첫 곡으로 연주가 됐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좀 파격적인 공연이었었고요. 복장도 그렇고 레이저 조명도 그렇고 당시만 해도 뒤에 보면 이 엘이디 판넬이 통판넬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조각조각 좀 나누어가지고 틈이 보이긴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예, 미키마우스라든가 뭐 곰돌이 푸가 등장을 했었고 뒤에 주제가들이 슉 나왔던 이 공연이어서 많은 화제가 됐습니다. 여기 이제 뭐 백설공주 일곱 난장이 영화 주제, 주제가를 연주했던 장면입니다. 아, 이게 이제 도대체 왜 이런 걸 했을까라고 하는 게 가장 관심사였었죠. 왜 도대체 김정은은 자신의 첫 번째 행보를 예술단 시범 공연 참관하는 걸로 했을까, 문화사업에서. 그리고 왜 저런 레퍼토리들을 선을 보였을까? 아시겠지만 예술단이 공연할 때는 굉장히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근데 저 모란봉악단 같은 경우 일단 공연 단원들을 구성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곡으로 할지를 연주할지를 선택을 해야 되고, 어, 연습하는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굉장히 많이 좀 시간이 좀 필요했었고요. 그 하나하나가 다 정치적 행사 의미를 갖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설마 이렇게 모란봉 악단이 자, 자기네들이 그냥 뭐, 야, 우리 뭐 청중들을 위해서, 우리 관객들을 위해서 이 뭐 미국 노래 하나 연주할까 이렇게 결정할 수는 없는 구조인 것이죠. 그 하나하나가 다 이제 최규주도 앞서 보셨던 이런 결재를 맡고 준비를 했었을 텐데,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치적인 메시지들이 무엇인가를 파악하는 데 많은 관심들이 모아졌습니다. 이 공연에 대해서 북한이 어떤 입장을 발표를 했었냐면, 노동신문을 통해서 공연과 관련된 행사에 대한 해설을 이렇게 친절하게 또 보도를 했습니다. 민족 고유의 훌륭한 것을 창조하는 것과 함께 다른 나라의 것도 대담하게 받아들여야 한다고 얘기를 했고, 주체적 입장에서 우리 음악 예술을 세계적 수준으로 발전시켜 나가겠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 이 공연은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설명을 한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대담하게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앞서 얘기 말씀드렸듯이 북한의 이 모든 예술들은 주체를 중심으로 해서 어, 외국의 것도 북한식으로 받아들이는데, 그렇지 않고 조금 더 과감하게 외부와의 교섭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던져줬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모란봉 악단은 북한 내에서 중요한 정치적 행사라든가 공연에서 가장 앞장서서 공연하는 예술단체가 됐고요. 어, 그런 이유로 이제 김정은 체제의 나팔수로 불리고 있습니다. 뭐 행사에 적절하게 맞춰서 공연복이라든가 뭐 이런 것을 진행했지만 대체로 분위기를 본다면 굉장히 밝고 화려하고, 노래는 똑같습니다. 옛날하고 똑같은 노래지만은 그 노래를 연주하는 데서 굉장히 파격적으로 편곡과 화려한 퍼포먼스를 통해서 보여줬기 때문에 북한 주민들의 입장에서는 정말로 세상이 달라졌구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구나라는 것을 느끼기엔 충분한 공연들을 연이어서 진행을 합니다.
이런 변화와 함께 북한의 어떤 대중예술, 대중문화의 가장 큰 변화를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방송입니다. 네, 여기 지금 보이는 이 화면이 이제 예전에 나왔던 방송 화면이고요. 우리가 보통 북한 방송이라고 하면 먼저 떠오르는 것이 이제 리춘희 아나운서가 나와가지고 한복을 입고, 어, 한가운데서 성명을 발표하는 거, 뭐 남조선 괴뢰도당 뭐 이런 식의 표현을 하면서 굉장히 엄격하고 굉장히 정치적인 강한 성명을 발표하는 것만 생각을 하는데요. 그것은 어, 대남과 관련된 뉴스 보도를 할 때 그렇게 하고요. 일반 북한 내부 프로그램들 굉장히 많이 좀 달라졌습니다. 뭐가 달라졌느냐? 일단 화면의 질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이건 이제 신문 자료고 이천십이 년 신문인데 이때까지만 해도 예전하고 많이 달라졌다라고 하는 것을 국내 언론이 보도를 했습니다. 어떻게 달라졌느냐? 복장이 달라졌어요. 한복을 입던 곳에서 양복을 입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이렇게, 어, 보여주는 곳이 없었던 이 무대 화면도 어깨에다 이런 새로운 생생한 보도들을 보여주기 시작을 했었고요. 이렇게 북한의 이제 방송 이천십이 년에 한 번 변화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십오 년 무렵에 다시 한번 크게 또 변화되는데요. 풀 에이치디 방송으로 굉장히 고화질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제 예전 아나운서들하고 이천십, 음, 최근에 이제 뜨고 있는 아나운서들의 모습은 전혀 다르죠. 이게 이제 천리마, 아, 이게 병사들의 소식이라고 하는 방송 프로그램인데요. 이제 그 방송, 예를 들어 우리로 치면 이제 뭐 군대 가 있는 병사들의 고향 소식을 전해주는 방송 프로그램인데, 이 뭐 인위적으로 이렇게 퍼포먼스를 좀 합니다. 막 들어와서 아, 방금 속보가 들어왔다. 거기 보면 이제 뭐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으니까 읽어달라 이런 식으로 이제 연출을 하기도 하고, 뒤에 화면도 보면 굉장히 큰, 굉장히 선명한 고화질의 이 엘이디 화면을 활용을 하고 있고요. 이 아나운서 복장도 예전하고 비교해보면 훨씬 더 좀 파격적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김정은 체제 들어서서 크게 달라진 모습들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대중들이 모이고 있는 공연 중계 형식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 화면은 이천십구 년 설맞이 축하 공연 장면입니다. 북한의 가장 상징적인 지역이죠. 김일성 광장에 가설 무대를 설치하고 뒤에 엘이디 화면을 쭉 이렇게 초대형 엘이디 화면을 띄우고 나서 현장에서 라이브로 공연, 아, 라이브는 아니구나. 녹화 중계 방송으로 이게 공연을 했었지만 어찌됐든 현장에서 즉석에서 공연하는 것들을 그대로 보여주고요. 예전에 이런 주요 명절, 북한의 이제 명절이라고 할 수 있는 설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뭐 기타 뭐 당창건일 같은 행사들은 대부분 실내에서 공연을 했습니다. 실내에서 이런 축하 공연을 하고 선발된 인원들이 와서 그 공연을 지켜보면서 아, 이런 의미를 좀 가지고 있구나라고 하는 굉장히 규격화된 형식으로 딱딱한 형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이천십구 년 설맞이 행사에 처음으로 야외 무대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하, 어, 굉장히 화려한 조명들을 좀 가지고 있고요. 무대 연출도 비교적 상대적으로 보면 자유로운 퍼포먼스를 많이 연출을 합니다. 근데 더 재밌는 것은 요 무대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막대 풍선 같은 것을 막 흔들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이 나올 때는 환호하고 따라 불렀다는 것이죠. 좀 더 클로즈업을 해서 보면 이제 북한 주민들이 이렇게 막대 풍선을 가지고 막 흔들면서 예, 따라 부르는 이런 모습들을 좀 연출을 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보면 분위기가 좀 통제하지 않고 나름대로 이제 그 내부에서 이렇게 좀 자유롭게 연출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무대 자체 굉장히 크게, 어, 구성을 했었죠. 이런 것을 통해서, 어, 비주얼적으로 많은 것이 좀 변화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나오는 북한의 이 방송물들을 보면 예, 비주얼 요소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합니다. 이쪽에 보이는 것은 가상현실이죠. 버추얼 리얼리티를 이용한 방송 보도 화면들이고요. 마치, 음, 이게 자동차에서 내린 것 같은 어, 방송 효과를 좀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비주얼 자료를 많이 씁니다. 예, 이게 이제 우리 같은 경우도 보면 이제 뭐, 뭐 유튜브 방송이라든가 개인 방송 같은 걸 통해서 이런, 어, 뭐 여러 가지 이런 비주얼 자료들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북한도 보면은 이게 자막 효과를, 어, 집중적으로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이런, 이런 그 효과들을 좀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 이제 그래픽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을 쓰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화면을 보면은 이제 굉장히 좀 다양한 각도에서 화면을 잡고 있다는 것이 예전 방송하고 차이점입니다. 예전엔 주로 이제 정면에서 가운데서 보여주고 있고 굉장히 포멀한 형태였다고 한다면, 지금은 이 화면각 자체가 에, 에, 좀 더 좀 입체적이고 다양한 장면을 연출하기 위한 각도에서 방송을 잡고 있다는 것이 좀 달라진 부분들이고요. 아나운서들의 모습도 좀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처럼 이렇게 가-, 가운데 앉아서 방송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장성을 강조하는, 현장에 나가서 직접 이 아나운서들이 리포팅을 하는 것이죠. 예, 여기는 어딥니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방송에 잡아내는 것이고요. 시내에서 현장에서 방송하고 있는 방송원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어, 대동강 수산물 식당을, 에, 보도한 방송물인데요. 예, 방송원이 현장에 나가서 직접 물품을 좀 소개하고 있고요. 뉴스 보도 방송입니다. 보통 이제 말씀드렸듯이 북한은 이제 뉴스 보도나 이런 방송물을 할 때 가운데 한 명이 딱 중심을 잡고 서 있는 것하고 좀 다르게 남녀 방송원들이 서로 모여가지고 이런 얘기를 주고받는 형식으로 좀 진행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연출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북한, 예, 이게 이제 날 일기예보 방송인데요. 이게 하는 모습 그대로 보면 거의 비슷하다. 아나운서가 조금 더 좀 포멀한 형태이고 비주얼이 조금 서체라든가 이런 것이 조금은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실제 남북한 간의 방송 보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비슷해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북한의 대중문화에 대한 강의를 두 시간에 걸쳐서 좀 진행을 했는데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대중문화라고 얘기하고 있지만은 북한에서는 이 대중문화라고 얘기하지 않고 인민문화로 얘기하고 있고요. 그것은 이제 대중매체가 아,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좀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문화를 누가 생산해서 누가 공급하느냐의 차이도 있습니다. 북한은 말씀드렸듯이 예, 당에서 직접 제작하고 공급하는 시스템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문화라고 하는 것에 대한 구조 자체가 좀 다르다. 어떻게 다르느냐? 사회적으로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느냐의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대중문화는 문화산업으로서 어, 많은 사람들에게 산업적인 측면에서 다가가고 어, 동시에 해외의 문화산업을 수출하는 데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면, 북한은 주로 내부적으로 영화를 만들어 인민들을 교양시키는데 초점을 두고 있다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남북 문화의 가장 큰 차이점, 어떻게 보면 이제 사회주의, 예, 사회주의 문화와 자본주의 시장경제 문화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고, 대중문화와 인민문화 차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가장 큰 차이는 욕망이다. 보고 싶게 하느냐, 이런 것들을 예, 대중문화는 계속해서 좀 만들어내는 거죠. 이게 야, 이거 좀 보고 싶지 않니? 이거 참 듣고 싶지 않니? 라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대중문화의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한다면, 북한에서 나온 인민문화는 개인의 어떤 욕망을 절제시키는 쪽으로 가고 있다. 어, 너 그러면 안 돼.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 교양에 초점을 두고 있다는 것이 남북문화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북한의 대중문화 중에 영화는 예술영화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극영화에 해당이 되고 된다는 것이고, 폭력이라든가 성인물, 그다음에 공포라든가 로봇이 등장하는 영화는 없다. 왜냐하면 영화는 예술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북한의 영화라고 하는 그 기본적으로 아주 우-, 좋은 인물, 어, 모범이 되는 인물의 일, 일거수일투족을 쫓아가고 그 사람 따라가는 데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어, 가능하면 이것이 영화가, 영화 예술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이건 실제 있었던 일이고 저 사람은 실제니까 이거 영화로 보지 말고 저 사람이 어떤 교양으로 보고 저런 나도 주인공을 어떻게 하면 따라갈 수 있을까라는 것을 배워라는 목적으로 영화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북한 대중문화 중에 음악이라고 하는 음악분의 말씀들 정리하자면 생활가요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등장을 했다. 그리고 어 뭐 이렇게 신디사이저라든가 전자기타와 같은 이른바 그 전에 북한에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평가했었던 이 전자음악들을 수용을 했는데 북한식으로 수용을 했다. 그래서 우리식 전자음악이라는 것을 만들어냈고 그래서 정치적으로 활용을 어, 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 체제 어, 어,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보천보 전자악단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고, 이 보천보 전자악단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에 맞는 대중문화들 양성해서 대외 문화에 일정 정도 대응하려고 하는 정책적인 어, 노력들이 있었고요. 어, 북한 최근에 나온 대중문화 중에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는 방송이다. 그것은 이제 방송 자체가 아, 보도 중심에서 오락성 기능이 상대적으로 많이 좀 높아졌고, 최근에 뭐 체육 방송도 만들어지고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대중들의 기호에 맞추려고 하고 있는 것이 최근에 좀 달라진 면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어, 과거와 좀 다르게 현장의 리얼리티를 좀 많이 살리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뭐 현장을 집중적으로 보도하거나 현장의 소식들을 전달하는 것들을 통해 가지고 방송 자체가 좀 많이 다양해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 보면 이제 북한이 내부적으로 어떤 흥미 요소들을 좀 높여가지고 북한 체제의 긍정적인 메시지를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북한의 대중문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영화, 음악, 방송을 통해서 대중문화에 대해서 저희가 좀 살펴봤습니다. 뭐 이 화면이 조금 낯선 <laughs> 화면이긴 한데 이 화면이 이렇게 남북이 처음으로 그, 어, 뭐 이렇게 합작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영화가 있었습니다. 황진이라고 하는 작품인데요. 북한의 작가 홍석중이라고 하는 사람의 원작 소설을 남쪽에서 라이센스, 그러니까 저작료를 지불하고 저작권을 사서 촬영을 했었고요. 그때 이제 황진의 주인공이었던 송혜교 씨가 이게 금강산에 들어가서 촬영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어, 대중문화인 영화를 통해서 남북이 함께 했었던 이런 영화인데요. 예, 빨리 좀 남북관계 좀 좋아져서 예, 남북이 합작으로 영화도 좀 만들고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대중문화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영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